네, 안녕하십니까. 골프용품 리뷰하는 팬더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G80이라는 가민 론치 모니터를 리뷰를 했었는데 오늘은 특별히 핸드폰 앱을 좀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무료 아이폰 앱에서 론치 모니터 기능을 해준다고 해서 그 제품이 실제로 작동하는지 얼마나 정확한지 오늘 한번 직접 살펴보려고 합니다. 다수의 앱이 그렇듯 평이 호불호가 확연하게 갈리는데요. <laughs> 제가 오늘은 지난번에 리뷰했던 가민 G80이라는 론치 모니터 제품과 샷비전이라는 어플의 성능도 함께 비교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무료 어플에서 별도의 하드웨어 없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사용성은 어떨지, 정확도는 어떨지 직접 쳐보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세팅부터 들어가 볼게요. 세팅은 일단 휴대폰에 샷비전이라는 어플을 검색하시면 아이폰에서만 무료로 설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론치 모니터 기능은 아직은 무료로 풀려 있습니다. 그리고 준비물은요, 그렇게 앱을 설치하셨다면 스마트폰을 지지해 줄 수 있는 미니 삼각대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골프공은 반드시 무늬가 없는 일반적인 흰색 골프공을 이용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은 컨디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직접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이 가이드에 따르면 공으로부터 4피트 정도의 거리에 이 장치를 셋업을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4피트를 재는 방법은 드라이버의 거리만큼을 놓으면 됩니다. 공으로부터 4피트, 그리고 몸에서부터 왼쪽으로 1피트 30cm 정도를 이동하면 세팅은 끝입니다. 간단하죠? 지금 샷비전이라는 어플을 실행을 했고요. 여기서 론치 모니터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클럽 7번으로 먼저 시타를 해볼게요. 7번 레디를 누르면 앞에 카메라가 약간 블랙 매트가 들어가면서 어둡게 보이는데 이거를 세팅 지점에 놓고 각도를 조정해서 이렇게 초록색이 나오도록 맞춰줍니다. 우측 상단에 스타트 버튼을 누르면 론치 모니터로 넘어갑니다. 6초에서 8초 사이에 레디라는 신호가 오고요. 아까 세팅해 뒀던 공을 7번 아이언으로 한번 시타를 해볼게요. 오늘 데이터 비교해 볼 대상은 지난번 리뷰했던 가민 어프로치 G80입니다. 이게 측정이 잘 됐으면 좋겠는데요. 소리가 안 났죠? 가민에선 측정이 잘 됐는데 휴대폰 앱의 한계일지 측정이 잘 안 되네요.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역시 결과값이 나오지 않는데 제가 이거 리뷰를 해야겠다고 생각했던 게 사실 미국에서 아웃도어 드라이빙 레인지에서 많이 리뷰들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성능이 좋다는 호평도 있고 어느 정도 정확도가 있다라는 프로들의 평가도 있어서 직접 사용해보면 어떨까 해서 리뷰를 시작해봤는데 공이 인식이 잘 안 됩니다. 사용을 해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나름대로 발견한 몇 가지 세팅 포인트들을 같이 전달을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더워서 힘드네.
제가 생각하는 주요 포인트가 유일하게 공만 움직이는 사물이라서 뒷 배경은 크게 문제가 안 돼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광량인데 여기가 스크린 골프장이다 보니까 다소 어둑어둑한 환경이에요. 대부분의 연습장 타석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미리 준비한 조명을 켜보고 샷 인식률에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 시타를 해볼게요. 아, 소리가 났습니다. 먼저 가민부터 보면 150m 나왔고 샷비전 화면을 보니까 지금 175.2m가 찍혔어요. 캐리가. 어? 야, 이거 말이 안 되는데? 7번 아이언으로 시타했는데 스핀 레이트가 1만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백스핀이 걸려서 total distance가 오히려 줄었습니다. 175m를 날아가서 1만의 백스핀으로 뒤로 돌아왔다는 뜻인데 사실 납득이 안 되는, 몇 번만 더 시타를 해볼게요. 어쨌든 의미 있게 얻은 결론은 실내에서 시타를 할 때 샷을 인식하기 위한 최소 조건이 광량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역시 동일한 클럽으로 152대 172, 166 정도가 나왔는데 캐리로 계산해보면 133대 177, 그러니까 아까랑 비슷하게 한 40m 정도 차이가 있습니다. 정확도는 가민 어프로치 G80의 압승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실내 컨디션에서 좀 빛이 부족해서 정확하게 잡지 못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조명을 한 번만 더 켜보겠습니다. 스크린 연습장이 이렇게나 밝은 곳은 사실 없을 거예요. 이렇게 형광등 불빛이 가득하고 하얗게 밝은 환경이라고 했을 때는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볼게요. 조명을 두 개나 켰더니 아까보다는 현실적인 수치가 나왔습니다. 캐리 거리는 155가 나왔고요. 그래도 비현실적으로 멀리 나간 느낌은 있습니다. 백스핀이 11,000이 나와서 뒤로 돌아오는 결과가 나왔네요. 이상하죠? 7번 아이언인데. 아까보다 거리 편차가 조금 줄어든 느낌은 있습니다. 약간 미스 샷이었는데 가민 어프로치 같은 경우에는 예상 캐리를 정확하게 반영을 해준 것 같아요. 반면에 carry distance가 170m 가까이가 나왔네요. 이거는 실내에서 테스트했을 때는 제가 이것보다 더 조명을 많이 올리게 되면 좀 비현실적인 환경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 어플리케이션을 실내에서 활용하는 목적으로는 이미 7번 아이언 테스트만으로도 현실성이 조금 떨어진다 라고 판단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무료 어플로 론치모니터 기능이 가능하다는 거는 조금 신기할 수도 있으나 신뢰도는 거의 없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사용을 해보셨고 실제와 유사한 데이터를 얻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환경이 어떤지 노하우를 좀 공유를 해주신다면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조명을 두 개나 켜놔갖고 너무 더워요 진짜. 혹시 드라이버도 인식하는지 한 몇 개 정도 더 시타를 해보겠습니다.
자, 예상 캐리가 210에 total 237m로 예상을 하는데, 와우, 여기는 total distance가 272.8m가 나간다고. <laughs> 스핀 레이트도 3300으로 준수하네요. 다만 launch angle과 볼 스피드, 클럽 스피드 중 같이 여러 데이터가 제공된다는 거는 역시 좀 신기한 부분이긴 합니다. 그럼 이 중에서 제가 믿어도 될 만한 데이터가 뭘까요? 지금 봤을 때는 클럽 헤드 스피드도 현저한 차이가 있고 볼 속도도 64대 79면 신뢰할 만한 수준이 아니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피지컬을 보시면 제가 이 스윙으로 273m를 내보낼 수 있는 그런 골퍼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실내 환경에서는 launch angle 정도 참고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0m carry가 실제로 나왔을 것 같네요. 제가 지금 맞는 느낌으로는. 여기는 carry distance가 275.4m입니다. 더 이상 테스트 안 해봐도 되겠죠? 근데 여기서 드는 생각이 휴대폰 카메라를 베이스로 한 optical sensing이 좀 정확하게 작동을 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광량이 보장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인도어 연습장에 가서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고 정확한 거리가 나오는지 가민 G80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아이언 먼저. 실제 떨어지는 지점은 125 정도 떨어졌는데 118, 139. 그러니까 확실히 더 막 훨씬 많이 잡아요. 육안으로 125 떨어졌거든요. 126 정도 육안으로 떨어졌는데 여기는 127 떨어지고 이쪽에서는 135 떨어져요. 130, 아, 조금 아쉬운데. 어쨌든 인식은 잘 된다는 거. 아까보다는 좀 쾌적하네요. 125 떠. 여기도 실제 125 지점 떨어졌는데 가민 125랑 여기서 135 떠요. 126 떨어졌어요. 123, 137 떨어져요. 여기는. 그러니까 실제적인 낙구 지점 차이는 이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3번 우드로 시타 해보겠습니다. 지금 낙구 지점이 210m 떨어졌거든요. 여기는 예상 캐리 192로 나오고 이쪽에는 210m로 나와요. 오, 웬열? 웬열로 얘가 뒷땅성이고 180m 떨어졌는데 가민 178, 이 친구는 224. 아주 관용성 갑이네. 보수적으로 측정해주는 결과가 없고 아주 관대합니다. 지금 180 정도 떨어졌어요. 184, 224. 많이 차이가 있죠. 지금 좀 낮게 쳐서 그런 걸 수도 있으니까 좀 띄워볼게요. 지금 210 떨어졌죠? 192대 조금 210. 때로는 맞기도 하고 좀 애매하네요. 볼 속도는 어때요? 현저하게 차이가 많이 나는데 61대 68입니다. 클럽 헤드 속도도 좀 또 오버해서 잡아주는 경향이 있어요. 180 떨어졌고 189, 197. 제가 실제로 치는 지점에서 많게는 20%, 적게는 10% 안쪽에서 더 잡아주는 느낌입니다. 드라이버로 가볼게요. 클럽 바꿀 때마다 셋업을 또 바꿔줘야 돼갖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210 떨어졌고 가민 예상캐리 190, 여기는 219. 오히려 드라이버 샷으로 갈수록 더 고가의 론치 모니터보다 나은 것 같기도 한데 실내보다는 보수적으로 잡아주는 것 같아요. 210 조금 넘었어요. 여긴 200이고 여긴 241이 나왔어요. <laughs> 얘가 똑같은 지점 떨어졌는데 늘 백스핀이 똑같아요. 3000대 초반 나오거든요. 제가 지금 페이드가 나면 백스핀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하긴 뭐 육안으로 백스핀 실측이 안 되니까 이상적으로 잡아주는 것 같고, 근데 볼 스피드도 되게 관용적으로 높게 잡아주니까 추측되는 비거리가 상당히 현실적인 것보다 높게 나오는 것 같아요. 긴 클럽으로 가면 가민 같은 경우에 보수적으로 잡아줘서 문제가 되는데 얘는 너무 많이 잡아줘요. 그래서 지금도 232, 실제로는 210, 200 안쪽으로 떨어졌던 것 같은데, 샌드 먹기는 잘 먹고 55m 정확히 잡고, 얘는 지금 75m 잡아줘요. 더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두 개만 더 쳐볼게요. 실제 낙구 60m 좀 넘었죠? 정확하고, 여기는 79m. Launch angle 정확한지만 좀 볼까? 샌드웨지 56도거든요. Launch angle 36도라고 나오는 거 보니까 launch angle을 그럴싸하게 잘 잡는 것 같아요. 시타는 끝! 오늘 리뷰 정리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제가 직접 여러 환경에서 시타를 해봤는데, 사실 론치 모니터 소프트웨어라고 하면 모든 앱들이 별도의 하드웨어를 필요로 해요. 예를 들면 뭐 레이더 센서라든지 혹은 카메라라든지 그런 장비들을 필요로 하는데, 그거 없이도 론치 모니터의 기능을 할 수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하나의 큰 혁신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 사용성에 있어서는 별점을 제가 매기자면 한 2개 정도 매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해외 유튜버 분들은 사실 아웃도어 드라이빙 레인지에서 실제 거리가 정확했다 뭐 이런 긍정적인 리뷰들이 많은데, 우리나라 연습장의 현실로 오면 사실 많은 분들이 인도어에서 연습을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이 앱의 가장 관건이 되는 거는 결국 그날의 광량, 즉 양질의 빛이 어느 정도 유입되느냐에 따라서 측정의 질이 달라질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각자 연습하는 환경에 따라서 유익하게 쓰실 수도 있고, 혹은 일반적인 한국 연습 환경에서는 아웃도어 드라이빙 레인지가 아닌 이상은 조금 실효성이 떨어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측정 데이터에 대한 자세한 분석보다는 대략적인 수치만 보더라도 여러분이 어느 정도 신뢰도를 가늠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니 이게 외국에서는 다 칭찬 일색이었어요. 사실은 아웃도어 드라이빙 레인지에서 찍어보고 싶었는데, 그러면 사실 남들 찍는 거 다 똑같이 리뷰하게 되는 꼴이라 갖고, 사실 제가 실제로 연습하는 곳에서 촬영해보면 어떨까 해서 촬영을 해본 건데, 역시나 스마트폰이 기능을 해봐야 <laughs> 드라이빙 레인지 측정만을 위해서 태어난 장비들을 따라갈 수야 있겠습니까? 사실 한계점이 여실히 느껴졌습니다. 저는 지금 free trial로 7일을 무료로 쓰고 있거든요. 일단 자기만의 연습 환경에서 써보고 맞는지 체크할 충분한 시간은 주어지는 것 같아요. 작은 삼각대만 있으면 쉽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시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리뷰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